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손흥민 부상으로 위기에 빠졌던 토트넘이 뜻밖의 인물 스티븐 베르바인의 멀티골에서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한국 시간 이십 일 레스터 원정 경기를 가진 토트넘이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날 토트넘은 결정력 부족이 심각했습니다. 토트넘은 경기 통틀어 슛 횟수 이십사 회 대 십이 회로 레스터를 압도했죠. 하지만 오히려 전반 이십사 분 선제골은 레스터시티가 기록했습니다. 레길론의 실수로 공이 상대 다카에게 연결됐고 다카가 왼발 슛을 차 넣었죠. 그러자 토트넘도 전반 삼십팔 분 윙크스의 패스를 받아 쇄도한 케인이 상대 수비수를 완벽하게 제치고 찬 왼발 슛이 왼쪽 골대를 때리며 골대 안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삼십일 분 하비 반스가 찔러준 패스를 받은 제임스 메디슨이 골망을 흔들면서 레스터시티가 이 대 일로 다시 앞섰습니다. 토트넘은 경기를 지배하면서도 후반전 마지막까지 지고 있었습니다. 승리의 주인공 베르바인도 사실 후반 삼십사 분 투입된 뒤 약 십오 분 동안 한게 없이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추가 시간 삼 분경 상대 수비수 쇠엔지와 신경전을 벌이다 경고를 받았을 뿐이죠. 그런데 이 경고가 마치 도핑제였는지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진 경기에서 사 분과 육 분의 연속골을 터뜨리는 베르바인의 엄청난 활약이 펼쳐졌습니다. 맷 도어티가 문전 침투하며 만들어준 기회를 잘 차 넣어 동점을 만들었죠. 이후 마음 급한 레스터가 킥오프하자마자 전진 패스를 하려다 끊겼는데 역습 상황에서 케인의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받아 역전골을 기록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콘테 감독 부임 전이나 후나 후보 신세였던 베르바인은 이날 손흥민 부상의 타격을 치명적으로 느꼈던 토트넘에 극적인 승리를 안겨주는 해결사였습니다. 콘테 감독이 이 경기를 통해 베르바인 활용법에 대한 힌트를 얻었다면 손흥민이 없는 동안 경기를 치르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